칠월 이제 첫 주간도 벌써 금요일을 맞이했습니다. 반년이 지난 것도 쏜살같이 흐른 것 같은데 이제 칠월 첫날을 시작하면서 보낸 한 주간이 이제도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이제 한 주를 마감하는 이제 금요일 저녁, 이제 주 앞에 한 주간을 결산합니다. 한 주간 임마누엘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 가운데 세상의 빛과 세상의, 세상에서 소금, 그 기능과 역할들을 우리가 얼마나 감당했는지 주 앞에서 정직하게 결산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함으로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살피시고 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려놓아야 할 것들 온전히 주 앞에 내려놓게 하셔서 주께서 자유케 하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주 안에서 참 자유함과 평안함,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예배자들 되게 하시고 삶 속에서 예배로 승리할 수 있는 삶이 예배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요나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겠습니다. 천이백팔십칠 페이지 요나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천이백팔십칠 페이지 요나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이후에 하루하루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보다는 오늘 더 성화된 우리의 모습들이 있기를 원하고, 주께서도 우리의 모습들이 하루하루 지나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 과정 속에 우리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주님은 기뻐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 속에 살고 또 성화되어져 갈수록 그 증거로 나타나는 특징적인 모습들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주님이 내 주인이 되신다는 진정한 내 마음 속에서의 고백입니다.
여전히 내가 내 주인이 되었을 때는 성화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얼마나 더럽고 추악하고 또 가볍고 욕심 많고 이기적이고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성경 말씀을 알고 세상의 지식과 경륜이 있다고 할지라도 정직하게 내가 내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고 그 모습 가지고 내가 내 삶을 이끌어갈 때 우리는 얼마나 부족하고 또 세상 가운데서 오히려 책망받을 만한 일들이 더 많이 있게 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느냐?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내 주인이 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화되었다는 그 수준은 내 안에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이 내 주인이 되어 주, 주, 내 주인이 되어 주셨기에 그 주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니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동, 내가 생각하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이 누구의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주님의 모습으로 그만큼 더 가까이 나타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자, 외적으로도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지만 내적으로도 주님을 주인 삼은 사람들이 나타내는 모습은 내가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내가, 내가 내려놓고 싶지만 내려놓을 수 없는 것들이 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내가 주인 되었을 때는 그것을 내가 움켜쥐고 있습니다. 내가 그것을 짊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분명한 신앙의 고백을 하는 사람은 내가 짊어지고 있는 그것을 내가 짊어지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그, 그 짐을 내어드립니까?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가 붙잡고 있는 그것, 내가 이 손을 펼 수 없는 그것 누구에게 내어드립니까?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왜요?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기 때문에. 내가 짊어지고 있는 것은 주님이 짊어지고 있는 것과 꼭 같은 결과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가 내 주인이 아니고 주님이 내 주인이라면 내 모든 문제, 내가 짊어지고 있는 모든 짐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곧 주님의 문제이기에 주님께 맡긴다는 겁니다. 이 결단이 주님을 주인으로 삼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모습이고 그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가 있으면 있을수록 그 사람이 걱정이 없어서 얼굴이 평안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걱정은 여전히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았지만 그가 평안한 모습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주께 그 모든 것들을 맡겨드렸기 때문입니다. 왜요? 내 주인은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에.
내 문제는 주님의 문제라서 주님이 해결해 주시도록 주님께 맡겨드렸기에 내 수준이 아니라 주님의 수준에서 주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에 대한 믿음이 내 안에 있으니 내 주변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 문제라도 이미 해결된 줄 믿고 그 안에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속에 있으시지요? 여러분, 어제보다 더 성화되셨지요? 그러면 그만큼 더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 주님이 나의 주도권을 온전히 행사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짊어지고 있는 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여전히 움켜잡고 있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용서해야 하는데 용서하지 못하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나는 분명히 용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그렇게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실제로 실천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내게, 내게, 내게 있어서 그 짐이 좀 벗어졌으면 좋겠는데 여전히 그 짐을 내가 짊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게 말은 쉽지만 용서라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 감정을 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내 마음의 상처가 회복되기 전에는 실제적으로 우리의 인간적 능력과 인간의 조건을 가지고는 용서할 수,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로서는, 우리 인간의 수준으로서는 지극히 당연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벗어버려야 할 짐들 중에 아직도 내려놓지 못하는 그 짐 중에 최고는 아직도 용서하지 못하는 그 짐을 내 마음 가운데 품고 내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모두에게 이 부분들은 똑같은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요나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읽어보았는데, 여러분, 요나는 누굽니까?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 붙들린 말씀의 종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라고 그 말씀을 전해주시면 그 종은 종이기에 말씀하라고 선포하라고 말씀을 주신 것을 반드시 선포해야 합니다. 그런 위치에 있던, 있었던 사람이 선지자 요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는 <clears throat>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자, 지금 니느웨로 가서 회개할 것을 선포하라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요나의 임무는 뭡니까? 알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즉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께서 선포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요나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갑니다. 다시스로 가려고 합니다. 자, 왜 그럴까? 일반 평신도도 아니고 선지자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대로 선포해야 할 사명이 그에게 있고 그 사명으로 살아가는 사람인데 왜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엉뚱한 곳으로 피하려고 했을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는 선지자, 여러분 이거 이해가 됩니까? 도저히 이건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지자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정반대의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요나서 삼 장 십 절, 십 절 이하에 나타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왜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고, 가라고 하셨는데 정 백팔십 도 다른 길로 갔을까? 요나서 삼 장 십 절과 사 장 일 절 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자, 여기서 그만. 이제 삼 장 십 절 이전에 이제 우여곡절 끝에 이제 니느웨로 요, 어, 이 요나가 가서 하나님께서 선포하라고 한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진짜로 회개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 요나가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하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그러자 사 장 일, 이 절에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한 것을 보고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이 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하나님, 내가 고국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그 백성들 회개하라고 선포하라고 말씀하셨죠? 저는 그때 이미 알았습니다.
제가 회개하라고 선포하면 그들이 회개할 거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회개한 그 백성들을 용서해 주실 거거든요. 저는 그 모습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 제가 생각한 대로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게 뭡니까? 저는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한 이후에 하나님께 용서받는 것 원하지 않습니다. 이 정도로 요나는 니느웨 백성들을 미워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 미움이 이렇게 우리가 내려놓기 어려운 무거운 짐이라는 겁니다. 그 미움이 있다 보니까 용서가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라고 말씀하셨는데도 용서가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선지자인 요나도 그러할진대 하물며 우리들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용서가 이처럼 정말 쉽지도 않고요. 지금 요나처럼 하고 싶지도 않은 경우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도 용서하지 못해서 여전히 용서하지 못한 짐을 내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는 것이 여러분 몇 개쯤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이 용서는요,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답은 뻔하죠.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기 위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통해서 나를 통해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 드릴 수 있는, 나는 연약해서 할 수 없지만 주께서 공급하시는 능력을 통해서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의 통로가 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은 우리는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용서하기 어려운 것이 있다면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의 상처가 너무 깊습니다. 그래서 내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너무 미워서 용서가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용서하라고 하시니 제가 용서하고 싶습니다. 그러니 제게 용서할 수 있는 용기와 그 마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겸손하게 나의 무력함을 하나님 앞에 고하면서 기도하는 모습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용서는 나와 그 사람과의 문제가 아닙니다. 용서는 나와 그 사람과의 개인적 문제인 것처럼 보이지만 용서는 나와 하나님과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스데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스데반은 도, 돌에 맞아 이제 순교를 했죠. 자, 죄 없는 이런 분들이 그렇게 돌아가시기까지 그들이 했던 것이 뭐냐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들이 나를 죽이고 당신들이 나를 죽이려고 지금 돌을 던지고 있는데 내가 당신들 용서하겠습니다. 이런 선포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하고 스데반은 당신들을 내가 용서합니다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똑같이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자, 그와의 관계, 그들과의 관계인 것처럼 보이지만 용서는 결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하나님과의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도 그러셨고 스데반도 마찬가지. 그들에게 직접 그가 용서한다고 말, 얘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용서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을 올려다보며 지금 죽어가고 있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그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서하기 어려울 때 그 사람에 가서, 그 사람에게 내가 직접 가서 내가 당신을 용서하겠습니다. 사실 이 말도 쉽지 않습니다. 또 멋쩍기도 하고요. 내 마음 가운데 내키지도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용서하는 그 일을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해주시도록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내가 용서로 들어가는 첫 발걸음을 떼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용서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용서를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됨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회복이 결국은 진정한 용서를 할 수 있는 내 마음의 상태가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이 나에게 사과하지 않아도, 그가 용서받을 만한 어떤 행동을 하지 않았어도, 나에게 준 상처가 여전히 내 안에 있더라도 용서할 수 있는 것, 누구처럼요? 예수님과 스데반처럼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그것이 내가 용서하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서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문제라고 하는 이 등식을 분명하게 안다면 용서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그 해답을 우리는 직접적으로 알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까지라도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다면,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예수님께서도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하셨다면, 그렇다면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과 스데반이 모델이 되어서 너희들도 용서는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우리에게 모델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그 사람에게 갖고 있는 분노와 미움과 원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툴툴 털고 이거 하나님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그러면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준 안에서 하나님께서 처리해 나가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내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심을 내가 스스로 증명해내는 그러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용서를 구하는 그 기도가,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원망과 우리의 미움과 분노하는 감정이 내게서 배출되는 밸브의 또 통로의 역할이 그 기도를 통해서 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음속에 용서하기 어려운 그 어떤 것이 있습니까? 그 어떤 사람이 여전히 내 마음 가운데는 용서가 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나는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주님께 맡겨드리십시오. 주님께 용서하시, 요, 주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내가 하면 됩니다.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평안함과 자유함을 선물로 주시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내가 용서하지 못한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나에게 관심이 있는 겁니다. 왜요? 용서하지 못 잡고, 못하고 붙잡고 있는 그것을 통해서 내 안에 진정한 평안이 사라져버렸거든요. 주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릴 수, 누리지 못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은 나를 보실 때 그것이 안타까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정말 주 안에서 참 평안을 누렸으면 좋겠는데, 세상 가운데 참 안식을 누리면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는데, 여전히 미움 가운데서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것에 이제 발목을 잡혀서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 하나님이 안타까우셔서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결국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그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첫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첫 주간 이제 주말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 한 주간을 보내면서 내 마음 가운데 평안을 파괴하고 있는 것, 내 참 안식을 누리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주님께 맡기는 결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기에 내 삶의 주도권을 그분께 드려보십시오. 좋은 일이든 싫은 일이든 미워하는 일이든 그 어떤 일이라도 내 일은 주님의 일입니다. 주님께 맡겨드려서 주의 능력 가운데 주께서 주님의 수준에서 해결해 나가시는 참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셔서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 평안, 참 안식을 누리시는 지상에서 최고의 최고로 행복한 자로 세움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에 주신 이 귀한 용서의 원리, 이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 이미 우리는 내 삶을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 주께 맡겨드리는 믿음의 결단, 어쩌면 이것은 나에게 있어서 내 주인이 주님이시기에 주님께 맡겨드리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 주님 용서하시고 이제 주 앞에 그 모든 것들을 주의 이름으로 내려놓사오니 주께서 해결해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주 안에서 최고로 행복한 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주님 주시는 평안과 그 행복 안에서 또 능력과 지혜 안에서 바르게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흔적, 흔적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